십일 회에서는 차태웅이 지승돈을 만나 자신의 정체를 밝히는 장면이 그려진다. 태웅은 승돈이 자신을 찾아와 친아버지라고 말한 뒤 매정하게 떠나자 분노를 느낀다. 과거 승돈은 노엘이와 대학생 시절 깊은 사랑을 나누었지만 그녀가 사실은 가짜 대학생이라는 것을 알게 되면서 배신감에 휩싸였다. 이로 인해 두 사람은 이별하게 되었고 승돈이 거짓말을 싫어하게 된 이유가 이 사건과 연결된다는 사실이 드러난다. 한편 이다림은 자신의 수술비를 빌려준 승돈을 찾아가 아버지처럼 모시겠다며 존경과 감사를 표한다. 하지만 승돈은 태웅에게 자신의 아들이라는 사실을 전하러 갔다 온 후라서 나는 누구나의 아버지가 아니다 라며 분노를 터뜨리게 된다. 이 장면은 드라마의 긴장감을 더욱 고조시킨다. 이후 태웅은 승돈을 만나기 위해 지승그룹으로 향한다. 사무실에서 태웅을 발견한 강준은 그의 행동이 자신에게 불리하게 작용할 것 같아 당황한다. 태웅은 승돈에게 등기권리증과 보유증권 명세서를 건네며 나도 자산이 있어. 당신이 나를 버렸다면 왜 이제 와서 이런 사실을 알게 하냐고 분노를 쏟아낸다. 이로 인해 강준은 자신의 아버지의 친아들이 바로 태웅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어 충격에 빠진다. 또한 백지연은 잃어버린 백억 원을 찾기 위해 김성훈을 집으로 초대한다. 지연은 그 돈의 일련 번호가 에이에이로 시작한다고 설명하며 성훈은 이 정보를 바탕으로 함께 계획을 세우기로 한다. 이와는 별개로 봉이는 산에서 가져온 돈이 지연의 것이라는 사실을 모르고 오만 원권을 배혜자에게 고마움의 표시로 건넨다. 혜자는 이 돈을 지연에게 돌려주며 긴장감을 유발한다. 더욱이 승돈은 다림이 매일 정성껏 챙겨주는 건강음료를 통해 그녀의 진정성을 느끼고 그녀에게 자신의 비서로 일할 것을 제안한다. 승돈은 너의 성품이 참 고맙고 따뜻하다. 하지만 아버지 같다는 소리는 하지 않겠다는 조건으로 그녀를 채용하겠다고 말한다. 이 대화는 두 사람 사이의 관계가 어떻게 발전할지를 암시하며 앞으로의 전개에 대한 기대감을 높인다. 십이 회에서는 청렴 세탁소의 장남 이무림과 경찰서장 딸 송수지가 결혼식을 올리는 중요한 장면이 그려진다. 결혼식에 앞서 백지연은 도둑맞은 백억 원의 현금이 모두 일련 번호 에이에이로 시작된다는 사실을 김성훈에게 알리며 긴장감을 조성한다. 고봉이는 자신이 파온 돈이 지연의 것이라는 사실을 전혀 모르고 지연의 돈을 사용하며 생활하고 있다. 또한 지연의 집에서 일하는 배혜자는 봉이에게 받은 돈을 지연에게 전달하게 되는데 이 과정에서 잃어버린 돈을 확인하는 지연의 모습이 긴장감을 더한다. 신랑과 신부의 입장 장면은 흐뭇함을 자아내며 봉이와 안길래, 이만득은 경찰들 사이에서 몰래 축의금을 위조할 방법을 모색하는 흥미로운 전개가 예고된다. 이들은 과연 들키지 않고 무사히 일억 원을 무림에게 전달할 수 있을지 궁금증을 증폭시킨다.
또 다른 스틸에서는 초대받지 않은 서강주와 백지연이 결혼식장에 난입하는 모습이 포착된다. 두 사람의 다급한 행동은 긴장감을 더욱 고조시키며 강주와 지연이 결혼식에 나타난 이유에 대한 궁금증을 자아낸다. 가족 사진을 찍는 도중 이다림과 차태웅, 이차림은 갑작스러운 손님의 등장에 의아함을 느낀다. 이들은 강주와 지연이 결혼식에 나타난 이유가 무엇인지, 그리고 봉이와 길래, 만득이 축의금을 위조하는 계획이 성공할 수 있을지 긴장감 넘치는 스토리가 펼쳐진다. 지연의 사라진 백억 원을 둘러싸고 청렴 세탁소 가족과 지승그룹의 인물들이 얽히며 백억의 행방을 찾기 위해 애쓰는 지연과 돈을 쓰기 바쁜 봉이, 길래, 만득의 이야기가 시청자들의 기대를 끌어올린다. 무림의 결혼식 날 두 가족에게 어떤 사건이 벌어질지, 결혼식이 무사히 진행될 수 있을지 본 방송에 대한 흥미를 자극한다.